여름밤의 더위를 잊게 해줄 단 하나의 솔루션을 소개합니다. 이름만으로도 신뢰감을 주는 보드래 블라썸 홑이불 리플샤카 여름용은 그레이 계열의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제품입니다. 이 싱글 사이즈 이불은 세탁기 사용이 가능해 관리가 무척 쉬우며 빠르게 건조되어 바쁜 현대인에게 안성맞춤입니다. 습한 여름밤에도 피부에 닿는 순간 상쾌함을 선사하며 쾌적한 수면 환경을 조성해드립니다. 덥고 습기 찬 날씨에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여름철 편안한 숙면을 위한 완벽한 선택입니다. 실제 사용자들은 시원하고 쾌적하게 잠들 수 있었다고 하며 은은한 색감과 꽃 패턴이 방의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준다고 평합니다. 지금 바로 당신의 침실에 이 특별한 홑이불로 변화를 주세요. 올여름 밤에는 더 이상 뒤척이지 않으셔도 됩니다. 여름 필수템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